살면서 사람을 얻는 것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여겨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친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인생이 풍요롭다고 믿었고 내가 먼저 연락하고 먼저 양보하면 언젠가는 그것이 돌아올 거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육십이 넘고 나니 남는 것은 낯설고 씁쓸한 감정이었습니다. 한 사람, 두 사람 곁에 두고 싶었던 사람들이 오히려 내 삶을 침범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나는 처음으로 관계에도 정리가 필요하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한때는 그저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누군가의 곁에 머물러 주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다고 믿었고 언제든 내민 손의 따뜻함이 닿을 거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어느 날 조용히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을 때 나는 깨달았습니다. 정작 나를 이해하고 진심으로 곁에 남아주던 사람은 극히 드물었다는 것을, 오히려 내가 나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그 사실을 마주한 순간 마음속 깊이 울컥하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외롭다는 감정보다 허무하다는 감정이 더 먼저 찾아왔습니다. 왜 그렇게 오래도록 노력했는지, 왜 그렇게 사람에게 매달렸는지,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정작 내 마음은 얼마나 외면받고 있었는지를 되짚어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집안 한구석에 있던 오래된 편지를 꺼내 읽다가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거기엔 젊은 시절에 내가 친구에게 보냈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그 글을 읽으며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평생 누군가를 이해하려 애썼지만 한 번도 나 자신에게 같은 애정을 주지 못했다는 것을. 그 순간부터 저는 관계를 향한 기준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를 좋아해야 할 이유를 찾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해 거리를 두어야 할 이유를 먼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젊을 땐 그랬습니다. 누구와도 잘 지내고 싶었고 늘 좋은 사람이고 싶었습니다. 사람을 잃는 것이 두려웠고 혼자라는 낙인이 찍힐까봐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웃었고 먼저 연락했고 누가 먼저였는지조차 중요하지 않을 정도로 손을 내밀었습니다. 어쩌면 그 모든 노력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관계 자체를 붙잡고자 하는 두려움의 다른 얼굴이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애씀들이 얼마나 나를 비워냈는지를 알게 됐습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내 감정을 숨겼고 갈등을 피하기 위해 불편함을 삼켰습니다. 웃고는 있었지만 그 웃음 뒤에는 언제나 말 못할 외로움이 숨어 있었습니다. 정작 내 이야기를 꺼낼 틈은 없었고 다 털어놓고 나면 더 공허해지는 기분에 익숙해져 갔습니다. 그러다 문득 어느 날 거울 속에 나를 보게 됩니다. 웃고 있지만 깊이 피로한 눈동자, 전화벨이 울릴까 늘 긴장하는 마음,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하고 자책하는 나. 그렇게 오래도록 관계에 길들여져 있었던 나는 내 안의 목소리를 무시하며 살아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비로소 마음의 여백을 되찾고 싶다는 소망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 곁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그 관계를 유지하진 않기로 했습니다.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 사람에게 더 이상 설명하려 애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런 결심은 어쩌면 작은 상실처럼 느껴질지도 모르지만 그 틈에 피어나는 고요함은 생각보다 따뜻하고 단단했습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관계의 확장이 아니라 관계의 정리가 필요한 시간이라는 걸 나는 그제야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요양보호사로 일했던 김은자 씨입니다. 은퇴 후 시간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오랜 친구들과 다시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대학 동창이었던 친구는 종종 전화를 걸어와 자신의 가족 문제를 털어놓고 경제적으로 힘들다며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반가운 마음에 도왔지만 점점 그 친구는 김 씨를 언제든 기대도 되는 사람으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연락은 오직 필요할 때만 왔고 김 씨가 힘들다는 말에는 대꾸조차 하지 않던 그 친구를 보며 김 씨는 결국 결단을 내렸습니다. 오랜 인연보다 중요한 건 지금의 내 마음이라는 걸. 그는 조용히 번호를 지우고 자신의 시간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자영업을 하다 최근 폐업한 이정민 씨의 이야기입니다. 장사를 접은 뒤 고향으로 돌아와 노후를 보내려 했지만 예전 지인들은 여전히 그를 사업가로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 지인은 수시로 찾아와 과거 사업 인맥을 통해 도움을 요청했고 심지어 실패한 사업에 대해 조언을 가장해 비난을 퍼붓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미안한 마음에 대화에 응했지만 점점 그 관계가 자신을 끊임없이 평가하고 소진시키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씨는 그 지인에게 정중히 거리를 두고 자신을 위한 관계의 경계선을 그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전직 교사였던 정혜숙 씨입니다. 정년 퇴직 후 오랜 친구들과 함께 문화센터를 다니며 시간을 보내던 중 그녀는 자신이 늘 듣기만 하는 입장이 되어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친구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끝없이 늘어놓으며 정 씨의 조언을 요구했지만 막상 그녀의 이야기는 단 한 번도 진심으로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소소한 대화라고 넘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정 씨는 그 모임에서 감정적으로 지쳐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모임에서 한 발짝 물러났고 혼자서 책을 읽고 산책하는 시간이 훨씬 더 충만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세 사례는 모두 육십 대 이후에야 관계의 민낯을 마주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노년은 인생의 마무리가 아니라 다시 나를 중심으로 삶을 재정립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왔던 관계들, 관성처럼 이어온 만남들이 오히려 지금의 나를 지치게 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노년에 끊어야 할 관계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일방적인 관계입니다. 내가 주기만 하고 돌아오는 것은 고마움이 아니라 당연하다는 반응뿐이라면 그 관계는 이미 균형을 잃은 것입니다. 둘째, 감정을 소모시키는 관계입니다. 만남 이후에 기운이 빠지고 자책감이나 분노가 올라온다면 그것은 이미 내 감정 에너지를 갉아먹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셋째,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관계입니다. 비교와 평가, 무시가 습관처럼 오가는 사람이라면 관계를 유지할수록 나의 삶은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같은 관계를 놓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외로움은 사람의 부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해받지 못하는 관계 속에서 생깁니다. 즉, 외로움을 피하려는 노력이 오히려 더 깊은 고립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놓아주는 것이 나를 위한 배려일 수 있습니다.
육십 대 이후 친구란 선택의 대상이지 인생의 필수 조건은 아닙니다. 외로워서 만나는 관계는 결국 더 큰 외로움을 남깁니다. 진짜 좋은 관계는 침묵이 편하고 침묵 속에서도 따뜻함이 느껴지는 사이입니다. 숫자만 많은 관계는 인생을 무겁게 만들고 깊이가 있는 몇몇 사람만이 오히려 삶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타인을 정리하기 전에 먼저 자신과의 관계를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나를 돌보고 나를 이해하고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럴 때 비로소 누구와의 관계가 필요한지, 누구와는 거리를 두어야 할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관계의 정리는 고립이 아닙니다. 선택입니다. 이제는 손에 남은 사람보다 마음에 남은 사람을 옆에 두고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모두와 잘 지내야 한다는 오래된 도덕을 내려놓고 나를 힘들게 하지 않는 사람 한둘만 곁에 두는 것. 그것이 육십 이후 삶을 더 가볍게 만드는 가장 현실적인 인간관계 전략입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수량보다 질입니다. 평생을 달려온 지금, 이제는 나에게 온전한 쉼과 회복을 주는 관계만이 필요합니다. 고요하지만 깊은 대화, 침묵 속의 공감, 조건 없는 위로. 이런 관계가 하나라도 있다면 그것은 이미 인생의 가장 값진 자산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는 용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과거의 친분보다 지금의 평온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나이 듦의 가장 현명한 지혜입니다. 그러니 지금 혹시 당신 곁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을 더 외롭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를 잠시 멈춰보세요. 잠깐 멈춘다고 인생이 흔들리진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삶에 더 많은 여백이 생기고 그 여백 속에서 진짜 나다운 관계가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누구와의 만남이든 그것이 삶의 에너지가 되지 못한다면 정리하는 것이 맞습니다. 관계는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여야지 나를 소모시키는 감옥이어서는 안 됩니다. 남은 인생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면 그만큼 더 가치 있는 사람과의 시간에 집중해야 합니다. 당신이 누구보다 소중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